안녕, 다람냥이 다람. 오늘 해볼 것은 모든 재료 약병으로 한 통씩 넣어 슬라임 만들기입니다. 옛날에 어렸을 적에 이 알약을 못 삼킬 때 요런 데다가 이렇게 물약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샤샤샤샤샤샤샤샤샤 이렇게 쫙 먹고 이런 뽀로로 비타민 군침이 싹, 이 약의 쓴맛이 퍼지기 전에 후다다닥. 음, 다이어트 중인데 자꾸 촬영 핑계로 이런 걸 하나씩. 과연 어떤 슬라임이 탄생할지 바로 시작해봅시다. Let's get it! 먼저 오늘의 풀은 오랜만에 우드글루. 우드글루를 쫙. 어, 그림 그려지는데? 꽃 꽃 꽃 꽃 꽃이 폈어요. <laughs>
짜짜짜짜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. 쭉쭉쭉
빈대떡. 다음은 와라라라라라라 물도 일 약통 넣어줍시다.
짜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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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짝짝짝짝짝
어휴, 밖에 다치면 안 돼. 다음은 치젤몬과 제몬. 치젤몬도 이렇게 짜면 나오려나? 어, 나온다. 어, 이거 봐. 콧물처럼 쭉 나와. 오, 신기해. 쭉쭉. 어, 나 보이나? 카메라에 보이나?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
쭉 쭉 나와라 나와라. 아, 손가락에 힘이 너무 들어가.
이야, 짜. 아, 그냥 뚜껑 열자. 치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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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제. 됐다. 다음은 젤몬. 젤몬 나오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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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엄청 주고 있는데 나오나요? 와, 와. 뚜껑을 엽시다.
쫙 쭉 축축축 슉슉슉슉 돌려 돌려 권법. 마치 소라를 빼낼 때처럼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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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다 나왔다. 좋아. 짠! 골드 골드 삼총사, 골드 글리터, 골드 인어가루, 골드 골드 금박지까지. 지난번 문구점 재료 한 통씩 때려넣기 때의 대참사를 오늘 만회하도록 하겠어. 오늘은 골드 골드다.
쫙 한 통 다 때려 넣어.
어, 썸네일 찍고 한 통 다 때려넣어.
와.
인어가루도 톡톡. 어, 가루 날린다. 어, 부드럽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다 들어갔구만. 금박지까지 넣어주면 완성이지요. 아주 금박지를 아주 꾸역꾸역 구겨서 아주 많이 넣었어. 이거 봐. 우와, 양이 엄청나다. 우와, 우와. 액티도 한 통 넣어줍시다. 콸콸콸. 좋았어. 다 들어갔다. 아, 이게 또 썸네일 안 찍었네. Shaking time. 근데 뭔가 너무 예쁘다. 와. 쫙 쫙. 근데 슬라임이 제대로 나올까? Shake it, shake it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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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. 이게 이게 아주 소량으로 만드니까 이렇게 딱 그릇채로 들고 이렇게 shaking, shaking을 할 수 있어가지고 아주 재미가 좋습니다. 약간 또 약간 국숫가락 느낌이 살짝 나면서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이 안 나오면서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손으로 반죽을 해봅시다. 어이, 오랜만에 나오는 닷도국? 아니, 반죽이 다 되긴 됐는데 이것 봐. 어, 어 질겨. 어, 너무 뚝뚝 끊어져가지고 플레잉을 할 수가 없어. <clears throat> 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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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othing gel을 깜빡했지 모양. 아니, 이 soothing gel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인데 이거를 빠뜨리다니 다람냥이가 아주 아주. <clears throat> 다시 반죽. 착착착착.
이 우드 글루 특유의 좀 찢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플레잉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이렇게 촐방촐방함이 완성되었습니다. 쭈쭈쭈쭈쭈 파풍! 파풍도 됩니다. 파풍 한 번 더! 예! 어, 엄청 짱짱하다. 이것 봐. 인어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뭔가 골드골드한 것이 진짜 막 보름달 같은 느낌 나지 않아? 어? 약간 달고나 같기도 하고. 동그라미를 꼭! <laughs> 진짜 달고나 같아.
바푸!
부풀어 오른다. 플레잉을 하고 나니까 자연 네일이 되었습니다. 손이 반짝반짝, 나도 이제 금손! 자, 오늘은 우리 토리들이 정말 정말 많이 많이 요청했었던 모든 재료 물약통으로 한 통씩 넣어 슬라임 만들기를 한번 해봤는데 우드 글루 특유의 찢기만 살짝 있었지만 그래도 촐방촐방하니 플레잉을 할 수 있는 슬라임 만들어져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 안 한 토리들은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람 설정까지. 다음에 또 놀러와. 안녕! 뾰로로롱. 우와, 금손 금손. 약간 사이보그 느낌도 나는데? 오, 이상해. 오, 징그러. 오, 징그러. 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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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. 요, 뿡! 어, 약간 피자 호빵 느낌도 나는데? 어, 피자 호빵 먹고 싶다. 맛있겠다.